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어, 계속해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로 성령의 사람이 맺어야 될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오래 참음의 열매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날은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르는 것 같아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옛날에는 계절 단위로 시간이 흘러갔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뭐 요즘은 뭐 일주일 단위는 뭐 고사하고 하루 단위도 너무 빠르고 뭐 분 단위, 초 단위로 모든 게 정확하게 빠르게 흘러가고 있죠. 정말 매일매일 빠르게 변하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정말 빠른 결과를 보기도 원하고 빠른 열매를 보기를 얼마나 원하는지 몰라요. 무엇이든지 정말 결과를 즉시 보지 못하면 우리는 실패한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놀란 여러 가지 그 한국 사람들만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재밌었어요. 그 중에 기억나는 게 그 자판기에 커피 버튼 눌러놓고 다 채워질 때까지 기다리지 못해가지고 컵 나오는 곳에 손 놓고 기다리는 그것 때문에 깜짝 놀랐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뭐 엘리베이터에 타면 문이 저절로 닫힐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데 우리는 막 닫힌부터, 닫힌 버튼 막 누르잖아요. 식당 가가지고 저기 빨리 되는 메뉴 뭐냐고 이렇게 묻는 모습, 뭐 이런 것들이 놀라웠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교회들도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트렌드가 변하는 것 같아요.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최소한 어떤 프로그램이 적용돼서 숙성하려면, 결과를 보려면 삼 년 정도를 봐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거든요. 양육 프로그램들이 대표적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막 이 년은 고사하고 일 년도 넘기지 못하고 한 번 하고 그냥 끝내버리는 프로그램들도 참 많이 보게 돼요. 그 빠르게 변하는 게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오늘 성령의 사람의 특징이, 성령의 사람이 맺어야 될 열매가 오래 참는 열매임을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빠르게 열매를 맺고 빠르게 결과를 보는 것도 좋지만 어떤 것들은 오래 참음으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우리의 변화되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 진정으로 변화될 때까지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빨리빨리 열매 맺으라고 재촉하시는 그런 분이시라면 우리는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없을 거예요, 아마. 인류 역사 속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성품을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오래 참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곧 심판하실 것처럼 막 말씀하시는 장면이 많이 나오잖아요, 구약 성경에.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쉽게 심판하시지를 않는 경우가 많아요. 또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마지막 심판의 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그렇지만 심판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을 비롯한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늘 기도했단 말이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곧 다시 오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직 오시지 않았어요. 뭐가 잘못된 것입니까? 뭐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신 건가요? 아니죠. 베드로후서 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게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심판이 더딘 이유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계속해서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복음 전파의 사역을 해 나가시는 거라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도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며 이르시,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많은 하나님이라. 그러시면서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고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실 뿐 아니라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을 막 천대까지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성품을 성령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닮아서 그 삶 속에 나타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의 삶의 영역에서 오래 참아야 되는 건 뭡니까? 인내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그런 분야는 뭐가 있습니까? 뭐 제가 생각하기로는 여러분의 자녀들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길 바래요. 여러분의 배우자에 대해서 오래 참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참아주신 것처럼 우리도 인내하면서 사랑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맛있게 먹는 과일, 뭐 포도나 사과 같은 것도 우리 입속으로 들어오려면 꽃이 피고 열매 맺고 그 열매가 익어야 되는 그런 오랜 세월이 필요하잖아요. 오래 기다려야 달콤한 열매를 먹을 수 있는 건데 우리는 왜 그렇게 그냥 빨리 변하길 바라고 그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왜 그렇게 분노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조급하게 열매 맺고 싶은 마음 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리십시오. 그게 신앙이에요. 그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믿고 그분께 맡기고 인내하면서 기다린다면 여러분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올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대했던 열매를 반드시 보게 될 거예요. 오래 참는 이 인내의 열매는 결코 소극적으로 견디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오히려 막 하나님께서 이루실 약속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는 오히려 적극적인 성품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 붙잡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열, 맺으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오래 참음의 열매에 대하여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오래 참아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열매 맺고 결국은 결실을 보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래 참음은 결단코 소극적으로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맺게 해주실 그 열매와 과실을 바라보며 적극적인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예배자들에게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귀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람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